중간중간에 하시다가 오지 말고 이런 아침박스 안에 음료수 뭐 다 들어있어요. 자, 지금부터 2019년 해피족구 가족사랑 체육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천경준 총무님. 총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거 다 촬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저기에 보이는 족구공이 있어요. 이겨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슛! 두 바퀴 시작! 하나, 둘, 됐어, 슛! 이야. 잘했어. 자.
넘어갔습니다.
다섯, 슛! 어디 가십니까?
아니, 저희 준비했다니까.
원래는 안 물어보고.
우리 가족 준비했다니까, 당신이랑.
아, 준비했어요?
준비했다니까, 우리.
근데 아니.
준비했다니까. 자!
어른들 안 맵고 애들
이쪽으로 가면 돼.
아니 이거 야, 물은 있어, 물은? 그지?
야, 우리 편 파악해.
파악해, 파악. 야, 아니, 다 해. 이리 와.
나도
자기도 가. 야, 우리 저, 니네가, 야, 우리 저,
알았어, 언니 고마워.
아이고 힘들다.
사살차 가자. 사살차라고. 헤이! 헤이! 쭉! 쭉!
야, 상정이!
못 봐요? 아니, 저기 우식이가 어디 팀이야? 여기. 아, 자, 상환이 팀 옷 뒤집어 입으세요.
야! 아니, 우식이 형도 안 하는데?
야, 살살해! 됐다!
똑같은 학교 돼 있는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얼음이 없어, 왜?
얼음이 아직밖에 다 있는 거 아니야?
다야?
어. 이거 한 포 정도지.
그걸로 되겠습니까? 막 이렇게 말해야지, 저걸 딱 말이야.
먹는 간장을 비비면 귀여워.
강태야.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시원해, 들어가.
오, 아들 엄청 컸다. 저희 같은 저 처음 매치가 안 돼가지고.
이게 그건데. 슈퍼마켓도 먹고, 태양것도 먹고. 아니, 방법이 없나?
아, 힘들어. 딸내미 공을 골 넣어주겠다고 해.
아, 이상해, 이상해. 보이면 달라붙어버려.
얼마 약해. 한방 두 개랑 요거 두 개 있어. 한 번에 가지고. 뚫려서 그래, 뚫려서.
아니, 저기 가위.
가위 치워.
아, 훈련이는 강아지 될 것 같다고.
밖에 있는 거랑 안에 있는 거랑. 아, 야, 진짜 있냐?
저는 그냥 애기는 안 주려고요.
아이, 누구 끊느냐고 나는 뭐. 맛있게 많이 드세요. 이따가 뭘 또 이제
이제 그거 없어 이제.
야, 지금 여기에서 이따
수박.
현명희 씨가 회장, 송복현 회장님. 아, 여기도 솔로 이제 임채홍 씨. 여기도 솔로 주강진 씨. 아, 그렇다고 혼자 사는 건 아니에요. 아, 그리고 저기 이순영 씨 오늘 홀로 솔로 오신. 저희가 우리 사모님들은 잘 모르겠지만 총 회원이 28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사모님들 진지한 걸 볼 수 있도록 남자분들 들어와서 다 앉으세요.
하나, 둘, 콩, 따라하세요. 1, 2, 3, 4. 자, 위. 앞으로.
할 거야?
하트 크게. 자, 크게. 자, 옆으로. 자, 위에. 오늘 밤은 하지 마요. 자, 나와. 다 쳐.
예쁘다! 잘한다!
하트. 잘한다. 자, 옆으로. 오늘 밤은 하지 마요. 하트. 하트.
정말 이거를 아까 10분 연습해, 10분. 너무 잘하죠? 네! 아니요. 자, 우리 한마음, 우리 해피 족구단 파이팅하고 인사할게요. 자, 한마음 해피 족구단 파이팅!
빨리 이동하세요.
이거
아니야, 여기 갔다 와서 치워, 갔다 와서.
빨리 가야 돼.
시간 없어, 갔다 와. 가, 이동해, 이동.
시작! 빨리!
나가시면 안 돼요, 이제.
밖으로 나가면 안 돼.
밖에 나가면 안 돼.
동그라미 밖으로 밟아, 밟아!
밟아! 밟아!
자, 나가!
빨리 나오세요.
풍선이 떨어져도 탈락, 터져도 탈락, 자동으로 나가주시면 돼요.
위원장님, 어른이니까 2명 줘요, 2명.
자, 시작!
2명. 플라이 2명.
뒤에 뒤를 돌아야지, 뒤를 돌아야지. 피했어, 피했어.
자, 2명, 2명입니다, 2명.
반으로 줄입니다. 시작!
아니, 여기 먼저 내보내고 하자고, 여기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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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통과했어.
아니, 너랑
다 우리한테 오잖아.
작전 중에 없어요? 그러면 아주머니들 중에 못 찾은 아줌마들.
저요. 우리 언니.
나도 못 찾았는데.
맞아.
저도 못 찾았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아, 뽑아서 나오는 같은 색깔로 당첨되는 사람이 상품 혜택이 되는 겁니다. 이거 어느 누가 될지는 몰라요. 자, 이거를 우리 회장님 나와서 한번 뽑아주시죠.
딸내미야.
기도하고 해야 돼.
눈은 저쪽으로, 손만 이쪽으로 해서. 자,
노란색 하세요.
절 주세요. 하나만 뽑아서 저 주세요. 자, 이게 무슨 색깔이죠? 이야! 이야! 아니, 노란색은 앉아있어, 일단.
맞죠?
당첨된 사람만. 맞습니다. 당첨된 사람만. 이거 좀 갖고 있어줘.
한 들고 있어.
행사 도움이야.
자.
노란색 뽑아주세요.
자.
어딨어, 어딨어?
자, 자, 자.
아니야, 그거 아니야, 옆에 거.
자, 우리가 됐어. 전에.
이거 맞아, 이거?
자, 자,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노란색이다.
자, 노란색. 자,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자, 노란색.
노란색.
자, 노란색. 자, 딱 맞게 끝나죠? 아, 딱 맞죠? 아, 이상.
여기다 다 담으라 돼.
자, 이제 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로 고생들 많았습니다. 그리고 각 가정에 이따가 캠핑장 가시면은 각 가정에 거기 가시면 쌀 10kg짜리, 쌀 10kg짜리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스포츠 타월. 회장님 폐회사 한번 듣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유, 뭐 회사는 뭐. 아, 감사합니다. 오늘 그 날씨도 좋은데 우선 저기 행사를 맡아서 도맡아주신 선생님 위해서 박수 한번. 내년에도 잘 준비해서 또 새로운 또 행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캠핑장으로 갑시다.
고생했습니다.